안녕하세요. 경인방송 정말뉴스 특집으로 준비한 4.15 총선 후보자 초청 대담 인정만리 진행의 장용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아니 본인들 인사할 때 박수 치고 나할 때 인사.
아, 네.
아, 진짜.
예.
자, 오늘도 후보자와 함께 아주 정다운 이야기, 우리들의 이야기 함께 나누실 패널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네. 네.
먼저 여성 패널 이화정 패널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생계 걱정 없이 예술활동하면서 살고 싶은 예술인, 예, 이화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권혁철 패널을 소개합니다.
네. 경인방송 대표 권혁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희 경인방송에서 준비하고 있는 정말 뉴스 중에 특집으로 함께하고 있죠. 저희가 이제 특집 제목은 인정만리입니다. 왜 인정만리냐? 인천의 정치가 만만할 리가 있나? 라는 뜻에서 인정만리로 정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유세장을 열심히 정성껏 돌고 오신 한 후보자와 함께 얘기를 나눌 텐데, 이 후보자는 이제 말 그대로 우리가 이제 시쳇말로 오리지널 인천 토박입니다.
음,
네.
오리지널 인천 토박.
정말 만만치 않은 걸 느끼시는 후보일 거예요, 아마.
그렇죠.
지난번 총선에서도 간신히.
네, 그럼요.
<laughs> 네.
간신히. 아, 213표 차인가요?
간신히, 네, 간신히.
네, 그런가요?
213표.
드라마틱했어요.
아니, 재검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응?
네. 그렇게, <laughs> 네.
아, 지났나 벌써? 아, 지났나? 아, 예. 어쨌든 뭐 하여튼 박빙을 달리는 가운데, 근데 힘겹게 된 만큼,
네.
음,
뭐 많은 분들의 평이 지난 4년간 밥값했다.
네.
아, 그래요?
한마디로 밥값했다.
아유,
밥값 이상하신 것 같은데요?
밥값했다.
어.
상당히 후보자가.
예. 내 맘입니다. 내 맘입니다. 예, 예, 내 맘입니다. 예, 예, 예.
아, 네.
왜냐면 동네에서 같이 자랐기 때문에.
아, 예.
아, 네.
<laughs> 이해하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예.
아유, 네.
자, 과연 누굴까요? 힌트. 용현동 출신입니다.
네.
아, 용현동. 예. 그분을 격하게 또 환영합니다.
아, 네.
둘, 셋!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예, 예.
아, 자, 인사하세요.
아, 네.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연수구 주민 여러분. 네, 그리고 인천 시민 여러분. 연수구갑 국회의원 박찬대입니다. 네, 총선을 앞두고 우리 경인방송에서 귀한 초청을 해주셔서 자전거를 타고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오호.
예, 짧은 기간이겠지만 즐겁게 대화를 나누면서
네.
네.
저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럼 자전거 헬멧이 있어요?
글쎄 말이에요.
오, 여기까지 자전거 타고 오셨어요?
아니요, 요 앞에까지.
앞에까지.
예.
그럼 자전거 유세하고 있습니까?
예, 자전거로 유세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오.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건강에 대한 염려가 있는데 우리 방역 체계가 아무리 좋아도 결국은 건강과 면역력으로 이겨내야 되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네. 네네. 어허. 어허.
자전거를 타고 예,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자전거는 어떤 자전거예요?
아,
사이클 자전거예요?
아닙니다. 저기 우리 이렇게 공용 자전거 있죠?
네.
공용 자전거.
공용 자전거?
공용 자전거.
네, 네, 네.
아,
아.
예.
어플로 딱 해서 타는 거?
네, 어플로 하는 거. 네, 네.
아, 본인 거 하나 사지, 그걸. 아, 예, 저 어쨌든.
네.
예.
목소리가 살짝 쉬셨어요.
아시죠?
예, 요새 노래를 많이 못 해가지고요.
네.
아.
예. 전에는 선거 때마다 노래를 많이 불렀는데,
아하.
음,
예.
요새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
경로당이 지금 문을 닫고 있어가지고, 예, 경로당이 어르신들한테 재롱 부리기 위해서
네.
네.
4년 전만 해도 경로당마다 가서 노래를 두 곡씩 했었습니다.
네. 오호.
주로 어떤 노래를 하셨나요?
일단은 제가 루틴을 만들었어요.
네.
음,
문을 꽉 연다.
네.
넙죽 절한다.
어.
음.
일어나면서 울고 넘는 박달재를 부른다.
<laughs> 어.
안 시켜도 성주풀이로 앵콜을 한다.
앵콜을 한다.
어, 아,
이름은 알찬대라고 소개한다. 이렇게 5가지를
네.
오.
열심히 돌아다녔는데요. 지금은 이제 우리 어르신들이 경로당에도 못 가시고
오. 네.
네.
지금 많이 답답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전화를 드려보니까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거기까지. 예. 답이 길어지면 많은 이야기를 못 나눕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저희 질문의 답은 1분 이상을 안 넘기시면 좋겠고요. 자, 지금부터 박찬대를 알아보는 스피드 문답 함께 하겠습니다. 자, 인간적인 박찬대. 너는 누구세요? 나는 노래덕을 본다. 국회의원은 참 매력 있는 직업이더라. 나는 장룡보다 웃긴다. <laughs>
지금 웃겼어요.
나는 갑질해 본 적이 있다. 오.
예, 연수갑이 지역구입니다.
아이, 부연설명 짜세요. 나는 문화예술에 관심이 많다. 나는 국회의원 중에 외모가 상위권이라고 생각한다. <laughs> 예. 나는 좋은 정치인이다. 나는 의리보다 실속이다. 오, 안 넘어와, 안 넘어와. 나는 이번에 압도적으로 승리할 것이다. 아, 솔직한데?
어,
오. 여성 유권자의 표는 다 내 거다. 아우.
아,
야, 아주 주도면밀한 사람이야. 이야, 임기응변이 아주 훌륭해요.
아, 그러니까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희 이 문답지는 절대 유출이 없거든요.
음,
네.
이건 거의 뭐 국가기록원 수준이에요.
그렇죠.
예,
맞아요.
그렇죠.
문 딱 잠궈 있는데, 이야, 아주 뭐
음.
아니, 압도적으로 승리할 것이다요.
주도면밀합니다.
오를 딱 들을 줄
그니까,
네, 저도요.
알았는데,
오.
어,
야, 이 순간적으로
<clears throat> 아니, 이거 굉장히 진지한 편이고 솔직한
야,
네, 예, 저는 대변인 출신이기 때문에 진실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답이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사실은 많은
네.
야, 네.
분들이 이제 구호로 압승을 많이 얘기해요.
그렇죠.
네.
압승, 압승 그러는데 왜 우리 지역구 사람들이 저한테 압승을 요구하나 했더니 사실 저번에 제가
네. 네.
네.
새벽에 붙었거든요.
아,
네네.
아, 치고 가다가.
그렇지.
한마디로 얘기하면 뒷승이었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번에는 예, 우리
아, 네.
네.
출구조사와 함께 좀 넉넉한 표 차이로 이기고 싶다라는 생각으로는 압승.
네. 아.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자, 말 나온 김에 그때 얘기 좀 해봅시다.
그런데 네.
네.
자, 4년 전에 새벽에 승리할 때.
네.
네.
아, 심정이 어떻습니까?
아유, 뭐 두근두근했습니다, 정말로.
예? <laughs> 자.
예, 예, 기도했습니다. 마지막에
아.
네.
투표함이 한 두세 개 남았는데, 어우, 못 보겠더라고요.
아. 그렇지, 못 보지, 못 보지.
네, 그래서 이제 옆방에 가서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눈을 감고 있었는데, 5분이 지났는데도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아. 어. 어. 네.
아,
그래서,
오!
네.
아유, 떨어졌나 보다.
그렇다.
그리고 나오는 순간 함성과 함께 당선을 확인을 했는데요.
아,
아.
아마 그때 시청하셨던 우리 유권자분들은요, 마지막 개표함에서 제가 400표 치다가 마지막 개표함에서 200표로 뒤집었습니다.
어. 와.
이야.
그래서 이제 거기가 저기 옥련 2동입니다.
그 어느 동입니까, 거기가? 옥련.
옥련이동.
네.
야, 그럼 옥련, 그러게.
요번에 그 선거가 넘어갔죠?
아니요, 저번 선거구하고 지금 선거구가 사실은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네.
예, 지금 그대로 변동이 없었어요.
음,
예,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미리미리 정치인들이 준비하고 한도를 맞춰야 되는데 이번에 뭐 한 달여 남을 때까지도 선거구 확정이 안 되다 보니까 15개월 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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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상한과 하한을 벗어나지 않으면 조정하지 않는 나름대로의 원칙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15개월 전 기준으로 우리 연수갑이 한 15만, 그다음에 연수을이 한 20만 가까이 됐었거든요.
음. 음. 다. 어허. 어허. 네네.
그리고 나서도 좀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저희 연수갑 같은 경우는 좀 인구 유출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네. 네.
음.
거기까지.
네.
네.
예, 거기까지. 야, 진짜 마지막 통에 뒤집힌 거네.
글쎄 말이죠.
네, 맞습니다.
나는 압승보다는 뒷승을 했다 이런 말씀을
이야.
음,
하시는데 돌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네네. 네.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이 뭔지 아십니까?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이요?
네.
네.
인천 앞바다.
인천 앞바다. 자, 이거 다 잘 아셔야 돼요.
앞바다의 반대.
아까 분명히 질문에도 장룡보다 웃긴다 그랬어요.
앞하늘? 예, 앞하늘?
예. 예?
이거 장용 씨의 문제인데 원래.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 뭐요?
앞바다.
하나.
엄마다!
네?
아!
맞아요?
뭐요?
인천 엄마다.
야.
머리
아, 반만
오,
좋아.
맞았나 보구나.
머리 좋아.
야, 이거 분명히 몰랐던 문제인데.
몰랐는데 지금 계속 저희가 시간을
야.
예.
끌어주니까,
예.
아니, 이게 정답입니까?
예. 예, 정답이에요.
아, 질문이
정답 뭐야?
근데 왜 두 번밖에 안 누르세요?
안 웃겨.
예? 예?
안 웃겨요,
<laughs>
예?
대표님.
아니, 그러면 커피잔의 손잡이는 어느 쪽에 있습니까?
아,
커피잔의 손잡이는?
커피잔의 손잡이는?
예.
손잡이는?
자, 5초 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커피잔의 손잡이는? 예.
왜요?
예.
커피잔의 손잡이는 바깥쪽에 있습니다.
왜요?
바깥쪽에 지금 안쪽에 있습니까? 커피잔의 손잡이가?
예, 안쪽에도 있던데.
예. 안쪽에 어디서 커피잔의 손잡이 있어요? 참 답답해.
예, 예, 맞습니다.
이 사람 웃긴 사람이네, 진짜.
네, 예, 예. <laughs> 예, 아닙니다.
자, 네네,
네.
아, 네.
좋습니다.
바깥쪽에.
국회의원 중에 외모가 상위권이십니까?
아, 나라라라라라.
<laughs> 네? 아, 이거,
예, 예, 뭐.
이거 진짜, 이거 아까 자신 있게 오를 들었습니다.
네. 아, 네.
예, 예.
어떻게 그렇게 과신하십니까, 본인을?
네.
아니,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거울 보면요. 예, 뭐, 아니, 그냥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왜 이렇게 잘생겼지? 이래.
충만함 같은 걸 쫙 느끼는. 예. 근데 엘리베이터 거울을 보게 되면 갑자기 좀 깔아앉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저희 화장실의 거울이 조금 더 잘 나와요.
네. 아, 그래요?
예, 예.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드십니까?
그렇지. 외모 중에.
나의 외모 중에 나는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
이목구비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
네.
예, 이제 여기 눈 밑에 살.
<laughs>
애교살. <laughs>
아주 아주 유쾌한 분이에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아니, 이제 원래 속이 꽉 찬데 뭐 이렇게 표현하시잖아요.
네. 음,
네네.
네, 예.
외모가 아니라 속이죠, 사실은 본인 입장에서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이거 참.
그동안 뭐 이제 4년 전에 알찬대를 이제 슬로건을 거셨는데,
음,
네.
그동안 정말 보니까 국회 그 의회 회의 출석을 100% 했어요.
아, 그랬어요?
네, 맞아요.
예, 예. 초선임에도 불구하고 100% 했습니다. 100%면 일단, 예, 출석으로 봐서는 알찬 건 같습니다.
쉽지 않은 일인데.
예.
100% 한 사람이 몇 사람이나 있습니까?
지금 보궐선거로 들어왔었던 분 합쳐가지고 11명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300명 중에서요.
예, 예. 그러니까 보궐 빼고 4년 내내 한 사람으로 치면 더 적어지겠죠?
근데 보고는 이제 중간에 그렇지.
예, 예.
그렇죠. 야, 그러면 개근상 같은 거 줍니까?
개근상은 경인방송에서 한번 추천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어우.
문화예술에 관심이 많으십니까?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아니, 사실은 공연장에서 가장 많이 뵙는, 문화예술 행사에서 가장 많이 뵙는, 그래서 예술인들에게 좀 사랑을 많이 받고 계시죠?
아, 그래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뮤지컬 언노운 보셨습니까?
예, 사실은, 예, 관람은 많이 못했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아니, 그 전에 두 번 할 때 다 오셨었는데
예, 예.
네, 예.
본 공연 때 안 오셔서 제가 좀 짓궂게 여쭤봤습니다.
네. 아, 잘했습니다.
네.
예, 예.
예. 아니, 보면 이제 문화예술 공연장도 그렇고 어느 행사장도 그렇고 자주 얼굴이 보여요. 저도 보면 개인적으로 자주 보이는데 그 스케줄은 어떻게 이렇게 우선순위를 두시는 거예요?
네.
어떻게 이렇게 부지런히 똑같이 24시간을 쓰는데 굉장히 자주 보이는데?
아무래도 자기한테 관심이 있고 좋아하는 분야에 우선순위를 두지 않을까 싶거든요.
예.
예, 뭐 일상적인 의정활동도 있고 긴요한 의정활동도 있겠지만은 아주 긴급하고 꼭 필요한 의정활동 외의 시간은 예, 사실 문화예술 거기 참여하고 같이 즐깁니다.
음. 음. 네. 어허. 어허.
네.
예를 들어서 의정활동의 하나로 사람들한테 얼굴 비추러 가는 게 아니라 그 자리를 내가 즐기기 위해서 가기 때문에 자주 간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음. 네. 음.
예, 아까 우리 패널 중에 우리 이화정 패널께서 예, 먹고 사는 거 걱정 없이 예술활동하고 싶은 예술인이라고 말씀을 했는데 저는 정치의 영역이 시장을 통해 가지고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 그런 것들은 아마 정치의 영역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역할을 해야 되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그래요. 아유. 네? 네, 네. 음. 네. 잘 들었어요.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1부 인간 박찬대 너는 누구세요는 마무리합니다.